안녕하세요. 오늘은 GS PUMP overhaul 하고 있습니다. GS 펌프는 특이하게 임펠러가 이 단이에요. 그래서 지금 조립하는 거 잘 보셨다가 다른 선박에 가셔가지고 그 GS PUMP 할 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임펠러랑 샤프트 같이 집어넣고 있습니다. 지금 임펠러랑 샤프트 정비 다 된 거거든요. 그리고 메칼리, mechanical seal은 위에 지금 있고요. 우선 이런 작업을 할 때는 밑에 사람이랑 chain block을 만지는 사람이랑 커뮤니케이션이 정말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한눈 팔다가는 내 손가락이 낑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잘 해가지고 그 올리고 내리고 해야 됩니다. 지금은 이제 볼트 구멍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작정 볼트를 그 타이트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손으로 타이트를 다 한 다음에 이제 그 에어 함마라든지 그 그걸로 full tight를 해야 됩니다. 무작정 full tight를 하면 thread가 다 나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최대한 손으로 타이트하고 육각으로 타이트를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전동 공구를 사용해서 full tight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이게 한쪽만 full tight를 하는 것보다는 균일하게 삼백육십 도 균일하게 그 full tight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저도 이게 GS PUMP 하면서 여기에 원래 도면에는 볼트가 안 보이더라고요. 그런데 지금 보는 것처럼 볼트 여섯 개가 있거든요. 진짜 확인 잘하고 해야 됩니다. 저희는 처음에는 도면 검토할 때 볼트가 없는 줄 알고 처음 그 end cover랑 한 번에 다 드러내려고 했었어요. 그런데 아무리 해도 이게 임펠러가 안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end cover 열어보고 이제 물 다 빼고 소재해 보니까 볼트가 있더라고요. 지금 보는 것처럼 전동 공구를 이용해 가지고 full tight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선박도 조금 좋아지는 게 예전에는 에어 함마를 쓴다든지 진짜 공구가 다 수동이라 가지고 다 힘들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좀 이렇게 전동 공구들 많이 올려줘 가지고 조금 힘이 세이브가 되고 있습니다. 이제는 밑에는 다 타이트했고 이제 위에 end cover 그 닫기 전에 실리콘 처리하고 있습니다. 보통은 실리콘을 안 발라도 돼요. 실리콘을 안 발라도 되는데 그냥 혹시나 셀까봐, 오링이 좀 씹히거나 해서 혹시나 셀까봐 그냥 이중장치로 실리콘 바르고 있습니다.
그 뭐 어떤 기관장님들은 이거 실리콘 바르지 말라는 기관장님도 있는데, 어 그냥 뭐 그거는 이제 case by case로 상황 봐가지고 바를 사람 바르고 안 바를 사람 그 안 바르고 바로 집어넣어도 됩니다. 이거 할 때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하고 실리콘 너무 두껍게 안 바르고 살짝 살짝 발라가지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. 이제 end cover 넣을 때 주의할 게 이제 밑에 오링들이 다 잘 들어가는지도 봐야 되겠지만 mechanical seal이 damage 안 나게 센터 잘 맞춰 가지고 그 내려야 됩니다. 그래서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. Mechanical seal이 damage 안 나게 잘 넣으면서 오링이 안 씹히게 또 잘 넣어야 됩니다. 그냥 한마디로 잘 넣으라는 겁니다. 요렇게 살짝 살짝 이제 chamber lock 내리면서 그 이제 방향 맞춰 가지고 천천히 내립니다. 이거 내릴 때 완벽히 백 퍼센트 딱 밀착이 안 되거든요. 저희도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떠 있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어떤 분은 그래요. 징크로 쳐서 이거를 full tight 하는 사람도 있고, 저처럼 그냥 볼트를 다 채워 가지고 조금 조금씩 타이트 하면서 그 누르는 힘으로 이렇게 타이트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볼트 길이까지 다 되면 볼트 손으로 다 채운 다음에 조금 조금씩 타이트 해가지고 end cover를 밑으로 내립니다. 지금 이제 그 그리스 발라 가지고 지금 볼트들 다 체결하고 있습니다. 항상 저는 이제 부원들한테 말하는 게 볼트 같은 경우는 다 hand tight를 다 하고 full tight를 하라고 합니다. 그 왜냐하면 이게 저희 body는 구리예요. Body는 구리인데 저희 볼트는 서스예요. 그래서 thread가 damage 나면 body에서 thread가 damage가 나요. 그거는 또 body 또 다시 열어가지고 thread 다시 깎고 그러는 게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시간 낭비할 바에는 조금만 더 주의하면 그 thread 다 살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해서 full tight 하면 됩니다. 오늘도 이렇게 GS PUMP 두 개의, 두 개의 임펠러를 가지고 있는 원심 펌프에 대해서 overhaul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